아이씨, 안 해, 안 해. 어디 가나요?
리발.
리발이요? <laughs> 리...
아, 빨리 빨리.
리발 간대, 리발.
빨리 빨리.
로운아, 발리가 어딘지 알아?
몰라.
사무장님들 엄청 예민해. 마스크 안 쓰고. 그냥 냅두지.
아유, 달달달달 쏜다 이러면.
어, 추워 지금.
옷을 가지고 챙겨왔다가 갈 걸 그랬다.
아니 아니. 다 왔어.
가벼?
다 왔어, 다 왔어. 아니요, 저기 삼십오 분 가는
로아 안 보고 싶어?
몰라.
<laughs> 어디 가세요? 어디 가, 로운아?
발리.
발리.
이발이라 할 뻔했네.
그러게.
감사합니다. 이백육십만.
또 공항에 들어왔습니다. 이번에는 현대카드를 이용해서 라운지를 무료로 이용해 보려고 합니다. 짠. 항상 삼성카드로 라운지를 이용했는데 이번에 현대카드로 라운지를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전세계 라운지 다 이용된다는데 대한항공 라운지를 먼저 한번 가볼게요. 라운지. Merry Christmas. 아, 칼 라운지 여기는 이용이 안 돼서 마티나로 갑니다.
여기 국가인데 여기
여기? 저기 높, 높아서 너 어떻게 앉으려고. <laughs> 라운지에 들어왔습니다.
아빠, 나 여기 처음에 위에 있는 게 머랭쿠키인 줄 알았는데 머랭쿠키가 아니야.
머랭? 밥을 안 먹어요?
응?
밥을 안 먹고
없어요. <laughs> 안 보였어.
비행기에서 기내식 먹자. 아빠는 기내식 먹기 전에 그냥 이거 스타터야. 오, 한 번에 많이 먹었어?
아, 비빔밥 너무 맛있어. <laughs>
이거 못 먹는 거 아니야?
로운아, 이거 먹고 한 번 더 먹으면 안 돼? 비빔밥 다섯 그릇 먹으면 안 돼?
음. 아빠 진짜 다섯 그릇 먹을 거야?
아니, 이거만 먹고 안 먹을게. 대신에 오뎅 열 개 더?
음.
<laughs> 야, 오뎅이랑 비빔밥 왜 이렇게 맛있냐? 와, 여기 장난 아니다. 아, 이런 공항 올 때마다 자꾸 마카롱 먹어. 비싼데. 아, 에스피씨 커피앤웍스 마카롱 비싸요. 야, 라운지에서 케이크 다 먹었는데 많이 먹어. 하... 로운아, 비행기에서 안 잘 거야? 아, <laughs>
여기도 맷돌 같은 게 또 있다. 맷돌.
공항이 전혀 낯설지가 않지 이제?
응.
너 집 같지? 음.
맞아, 내 세상.
로운아, 너 이제 뽀로로가 뽀로로 놀이터에서 놀기에 너무 나이 많이, 아니 너무 나이 많이 먹었대. 너무 컸대. 이제 그냥 그만 오래 너. 여기는 애기들 노는 데래. <laughs> 진짜. 야, 너 너무 컸잖아. 야, 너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는데 무슨 뽀로로 놀이터에서 놀아.
재밌는데 왜?
로운아, 오늘도 비행기에서 안 잘 거야?
응. 응.
오늘도 비행기에서 그거 흔한 남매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볼 거야?
응. 아,
비행기 타니까 좋으신가요? 로운아, 진짜 한숨도 안 잤어? 한숨도 안 잤어? 아, 짱. 써? <laughs> 오, 이건 뭐야? 무서워? <laughs> 여기 어디인가요? 발리예요, 발리.
발리.
비자를 무조건 받아야 됩니다. <laughs> 오늘은 줄이 생각보다 길지 않은데요? 금방 나가겠는데? 드디어 수속이 끝나고 공항 밖으로 나가는데 어, 벌써 엄청난 지금 열기가 느껴지고 있습니다. 여기가 나가는 길이다, 로운아. 자, 우리는 이제 드디어 나가면 더 더울걸?
좀 시원해 보이는. 으아!
여기 완전 더운 나라야, 로운아. 더 덥지? 발리.
밖에 나온 것 같다.
야, 공항 멋있다.
여기 진짜 멋있다.
공항 멋있어?
아니, 다 까져먹었나 봐.
아빠 영어 이름 잘 찾아봐. 한글 이름이나 영어 이름.
영어야?
클룩에서 이번에도 공항 픽업을 미리 예약을 해놨습니다. 가격이 엄청 싸요. 팔천 원밖에 안 합니다. 그러면 공항에 도착하면 바로 여기서 안전하게, 그리고 바가지를 안 쓰고 차를 타고 호텔까지 갈 수 있습니다.
Yes, 풀만. Okay. Thank you. 어, 베트남에 공항 도착했을 때도 클룩 픽업을 아주 잘 이용해가지고 이번에 발리에서도 한번 해봤습니다. 와, 로운아 진짜 덥다, 그지? 너 지금 옷을 <laughs> 다, 다 벗고 내복만 입었는데도 땀이 막. 우와, 역시.
Terus lurus untuk tetap di Jalan Pantai Kuta. Tujuan Anda nanti berada di sebelah kanan. Belok kanan ke Jalan Melasti, lalu tujuan Anda nanti berada di sebelah kanan.
와, 호텔에. 와, 이렇게 더운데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네. 로운아, 진짜 덥다, 그지? 와, 더워 죽을 뻔했다. 아, 여기가 호텔이에요. 그러네, 여기. 어. 아닌가? 이건, 이건 월드컵이고. 우와. 아, 지금 축구한다. 일본 축구하잖아. 들어가도 돼? 아, 여기 지금 축구 중계를 다 해주네. 오늘 여기서 잘하면 한국 경기 볼 수 있겠는데? <laughs> 오늘 아빠는 이따가 여기 와서 볼 거야, 축구. 너의 레모네이드야.
Lemonade.
Thank you.
Like the beer or the glass or bottle?
아, please.
Glass.
Yes. 인도네시아의 현지 맥주 빙탕입니다. 빙탕.
Pindang. Ooh.
빙탕. 오. My first 빙탕. 와.
From Indonesia.
살아있네. 인도네시아. 유후. 아. 아, 여기가 지금 너무 더워서 그런 건지 진짜 맛있어요, 맥주가. 최고예요.
여기 지금 호텔 로비에 있는 바인데 대충 금액이 어, 칵테일이나 뭐 이런 기본적인 주류들은 한, 한 잔에 한 만 원 정도? 맥주는 한 오천, 한 사천 원 정도 한 병에? 확실히 베트남보다는 물가가 조금 비싼가? 아, 여기는 근데 호텔이기 때문에, 여기는 오성급 호텔이기 때문에 좀 비쌀 수도 있겠다. 아무튼 호텔 로비에 있는 바 치고는 가격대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따가 한국 축구 중계해준다니까 여기 와서 어, 마음껏 마시면서 봐야겠어요. 어, 여기 아예 월드컵 페스티벌 메뉴가 있네요. 이따가 새벽에도 판답니다. 한국 경기를 보면서 다 먹을 수 있어요. 어, 플래터도 있어. 코너킥, 페널티, 스트라이커.
신발 어디다 놔놨지?
잠깐만. 와, 방이 엄청 크네. 우. 야, 방 엄청 시원하다. 어, 저기요. <laughs> 언제, 언제 들어오셨어요? <laughs> 야, 여기 근데 굉장히 방 컨디션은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좋아.
뭐라 좋아? 야, 엄청 큰 모텔 같은데? <laughs> 아우, 테라스가 있네. 여기 보세요. 테라스에 나왔습니다. 와, 약간 제주도의 리조트 같은 그런 느낌이네. 아유, 이러면 좋겠네. 아, 제일 좋아하는 호텔. 침대도 엄청 크네. 아이고, 아이고. 아유, 저기요, 로아 생각 안 나요? <laughs> 짜라란. 어, 화장실이. 야, 야, 무슨 화장실이 이게 방보다 더 크냐? Good morning, 발리. 그렇게 밀어서 여는 거 아니야. 잠가놨어, 아빠가. 열지 마, 로나. 우리 나가야 돼.
열면 엄청 더울걸?
잘 잤습니까? 여긴 어딥니까?
리발.
니바.
리발. 리발입니다.
니발 아닌데 발린데.
맞아요, 발리예요.
니발. 니발, 니발.
여기 나가면 어제 엄청 더웠지, 로나?
응.
땀 엄청 났지? 어우, 공항에서부터.
응. 응.
어떻게 공항에서 와서 잤는지 기억이 안 난다, 아빠도.
아, 죽지.
응? 저기 왜 그러세요? 진정하세요.
가자.
어, 둘이 커플룩이야?
어, 약간 커플로 맞췄어. <laughs> 왜 저래? 로원이 왜 저래?
로나 너무 신나?
잠깐만, 내가 뭐 챙기려고 그랬지?
어디가 있는데?
여기 여기 엄마 손가락 봐봐. 하와이 꽃이네.
어디?
여기 와, 일로 와봐. 여기. 여기서 딱, 아니, 너, 너 눈높이에서는 안 볼 수도 있겠다. 내려가서 보여줄게. 로나, 밖에 나가.
밖에 한번 볼까?
항상 손잡아야 돼, 엄마.
어제 못 봤던 발리의 아침입니다.
우와, 발리 같아. 거기가 로나?
발리가 아닌 것 같은데 여기는.
이런 곳이 발리야, 로나. 이런
여기는 그냥 옛날 사람들이 사는 사람.
아, 옛날 사는 집 아니야.
그래, 이게, 이게 발리 느낌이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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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굉장히 습하고 수풀이 우거지고.
아빠 어제 고향에 도착.
어, 저기 바다네.
어디로 갈까, 로나? 일로 갈까, 일로 갈까?
졌어.
그래.
<laughs>
여기가 야외 조식당이구나. 오.
<laughs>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나오자마자 얼음이 다 녹아버리네.
나 핸드폰도 놓고 왔다.
음, 로나 맛있는 거 많이 골라왔네.
근데 아빠 난 뭐 마셔?
로나, 너 이거 먹어도 돼. 팬케이크.
이거 먹어.
어, 그 오믈렛 먹어봐.
엄마 이거 뭐야?
남자 뭐라고 써
자, 매일 아침 쓰리 오믈렛으로 시작을 해야 됩니다. Thank you.
어, 나 밖에서 먹는 건 어때, 내일은?
어, 진짜 다람쥐다.
그 머리가 뚝
어디 갔어?
안녕.
떨어져가지고 저기 앉아있잖아. 뭐 먹고 있잖아.
그러네.
까먹고 있잖아. 똥 싼 거 아니야? 뭐가 뚝 떨어져.
로나, 여기 도마뱀도 있어. 우리
로나 다람쥐 봐봐. 어, 여기도 또 한 마리 더 있다.
헐.
두 마리, 두 마리. 저기 위에, 저기 보여?
어.
움직이는 거?
아니 안 보이는데 저건 보여.
꼬리, 꼬리.
안녕.
어, 쳐다본다. 로이 쳐다본다. 안녕.
<laughs>
귀여워. 어, 내려온다.
아, 무서워.
<laughs> 여기도 보이지? 한 마리 더 있지? 내려오잖아. 아.
무서워요.
안 무서워.
아, 내려올라
안 떨어져. 어, 온다. 로운이한테 온다. <laughs>
<laughs>
이거 하와이에서 꽂아봤잖아.
응? 뭐 하는 거야?
로나 너무 예쁜데? 이상하게 됐어.
응. 가자.
우후.
예쁘다. 와, 야, 다 다녔어. 우리 탈 뻔했다. 뭐야? 도핑 갔다. 다리 뻗어봐. 뻗어봐. 그 야구 선수 뭐 할까? 궁금하네. 싸우고 있는 거 아니야? 뭐 하세요?
연예인이야. 모델 지금 모델 연습하고 있잖아. 촬영 연습.
응.
촬영 포즈 연습.
잠깐만.
이따가 내가 뵐게.
스파도 있다, 스파. 마사지.
여기 여기 호텔 스파잖아.
어. 내가 한번 보고 아빠 저기로 가서 되더라고.
여기는 그래도 베트남 호치민 시티보다는 어, 좀 덜 위험합니다. 이렇게 인도도 따로 작지만 있고 오토바이도 많지 않고.